오 절에서 사십육 장 사 절까지입니다. 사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육 장 사 절까지입니다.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알리어 이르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더이다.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하더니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여러분, 이 순간은 정말 감격의 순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죽은 줄만 알았던 요셉이 다시 살아있다라는 소식을 아버지 야곱이 비로소 듣게 되었습니다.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이었고 또 그 죽은 줄 알았던 아들을 다시 재회할 수 있다라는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마음이 벅차올랐을 그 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당연히 야곱은 한 걸음에 그 땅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정말 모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뭐 그 땅으로 향하여서 지금 당장에 달려갈 수 있는 모든 준비가 되어 있는 편입니다. 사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요, 형제들이 그냥 빈손으로 온 것이 아니에요. 파라오가 그들의 손에 맡겨서 야곱에게 전해준 것들이 있습니다. 선물들이 있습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요, 사십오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애굽 땅에서 수레를 가져다가 모셔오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기구를 아끼지 말라. 온 애굽 땅에 좋은 것이 다 너희 것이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요, 길양식을 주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옷을 몇 필씩이나 주었다라고 하고요, 은 삼백을 주었다라고 하고, 이십삼 절에 보니까요, 애굽의 모든 아름다운 물품을 실을 수 있는 순하기 열 필, 그리고 암나기 열 필, 암나기 열 필에는 곡식과 떡을 실어서 야곱에게 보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어, 야곱이 지금 길을 떠나려고 한다면 당장에 타고 갈 수 있는 수레가 있다라는 거죠. 준비해야 될 그 어떤 길양식이 이미 다 주어졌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장면만 보면 어떻습니까? 야곱의 마음은 벅차오르고 야곱이 지금 당장 이집트로 가서 자기 아들의 얼굴을 볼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이 이미 눈앞에 주어져 있다는 겁니다. 자, 여객의 수단도 있고 기구도 있고 양식도 있고 운송수단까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음, 이제 마음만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달려가기만 하면 되는 것 아닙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서요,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당연히 야곱이 한달음에 이집트로 향하여서 요셉을 보았다, 이렇게 결론이 나면은 좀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 받고자 하는 부분은 바로 이것입니다. 야곱이 바로 달려간 것이 아니라 중간에 멈춰 섰다라는 것입니다. 멈춰선 곳이 어디냐? 여러분, 브엘세바라는 곳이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질문하면서 가야 되는 것입니다. 브엘세바에서 또 무엇을 하였습니까? 제사를 드렸다라고 해요. 희생제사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희생제사를 드릴 때 어떻게 드립니까? 단도 쌓아야 됩니다. 동물도 잡아야 됩니다. 절차에 따라서 또 불도 태워야 됩니다. 여러분, 그냥 한번 드리고 가는 게 희생제사입니까? 아닙니다. 족장들이 드렸던 그 희생의 제사, 특별히 야곱이 이렇게 절체절명의 순간 아주 정말 의미심장한 그 인생의 일들이 벌어질 때 드렸던 희생제사는 좀 달라요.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 야곱에게 말씀을 주실 때까지 희생제사를 드린단 말이죠. 여러분, 그러면요, 상당히 오랜 시간을 지체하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앞부분에 제가 묘사한 상황과 지금의 상황이 조금 어딘가 부조화를 이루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한달음에 달려갈 수 있는 모든 수단을 가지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그 마음에 벅차오르는 설레이는 감정에도 불구하고 야곱이 지금 한참을 지체하면서 브엘세바에서 머물겠다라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요, 자세히 관찰하지 않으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갈 수 있어요. 그냥 제사 드리나 보다, 그냥 예배 드리나 보다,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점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느냐, 어떤 점을 가지고 우리가 이 야곱의 모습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느냐? 첫 번째가 이것입니다. 야곱의 위대함, 기억하는 신앙이었다는 것입니다. 왜 하필 브엘세바였을까요? 오늘 사십육 장 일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 눈을 사로잡아야 되는 몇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브엘세바, 그리고 이삭의 하나님.
여러분, 도대체 브엘세바에서 이삭에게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우리가 이것을 궁금해야 된다는 거예요. 창세기 이십육 장으로 가보면요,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제가 소개해드리면, 아브라함 때 첫 흉년이 들었다라는 거 여러분 아시죠? 그 흉년이 들었을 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이집트로, 애굽으로 갔습니다. 근데 이삭이 이 땅에 거주할 때, 약속의 땅에 거주할 때 또 한 번 흉년이 들었어요. 이십육 장 일 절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 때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흉년이 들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선택의 기로에 섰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십육 장 이 절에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서 뭐라고 하시냐면요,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한 땅에 거주하라. 이집트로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너 실수하지 마. 이집트로 가서 안정을 추구하고 싶지? 그러지 마라. 그게 내 방법이 아니다. 실제 이삭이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그 땅에 머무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랄 땅에 머무는 선택을 했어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은혜를 주셨을까요? 어떻게 가뭄을 버티게 했을까요? 우물을 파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당시 뭐 지금처럼 뚫으면 족족 나오는 시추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어디 지하수 맥이 있는지 탐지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얻는 것처럼 정말 우물을 파내는 사람은 거부가 되는 거였어요. 안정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명성을 얻게 됩니다. 그 우물에 이름이 붙여지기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이야기를 쭉 읽어나가잖아요. 창세기 이십육 장에서 이삭이 네 개의 우물을 파냅니다. 물론 순탄하지만 않았어요. 두 개의 우물은 빼앗기게 돼요. 그 근처에 살고 있던 블레셋 왕 아비멜렉의 종들이 와서 우물 두 개를 강탈해버립니다. 근데 가져가면 가져가라 하고 하나 둘 내어주고 세 번째 땅인 르호봇이란, 르호봇이라는 곳에 이르렀을 때 그곳에서의 우물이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우물이었고 또 아무도 건들지 않았습니다. 그 우물을 파고 나서 르호봇이라는 땅을, 르호봇이라는 이름을 그 땅에 붙였어요. 우리가 살 수 있는 넓은 땅을 주셨다라는 그 의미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 더 가가지고 우물을 하나 더 파는데 여러분, 그곳이 어디냐? 브엘세바입니다. 우물을 한번 더 팔 뿐만이 아니라 거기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경배했다라고 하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야곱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뭐라고 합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그냥 하나님도 아니에요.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time and place가 어디입니까? 지금 브엘세바라는 그 땅입니다. 지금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뭘까요?
그리고 야곱이 거기 멈춰선 이유가 뭘까요? 아, 우리 아버지 이삭이 이 땅에서 가뭄을 만났을 때 이집트로 가냐 마냐 고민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하셨지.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여기에 머물렀을 때 우물을 파게 해주셨지. 그리고 그것에 감사해서 브엘세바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경배를 드렸지. 이 모든 신앙의 이야기를 통째로 야곱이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아, 내가 내, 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안정과 그런 평안을 추구하고 정말 재물을 추구했다면 이집트로 갔을 텐데 멈추어 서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렸더니 우물을 네 개나 파고 그렇게 온 가족을 먹여 살릴 수 있었더라라고 하는 신앙의 스토리가 그곳에 녹아 있었고, 그 아버지가 그런 선택을 하고 은혜와 복을 받는 것을 야곱이 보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야곱이 지금 브엘세바에 굳이 브엘세바에 멈춰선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래, 이곳이 바로 순종의 장소였는데, 이집트로 가지 말라고 하는 그 약속에 순종한, 말씀에 순종한 장소였는데 과연 내가 이집트로 가는 것이 옳을까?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의심하게 된 자리라는 것이죠. 여러분, 물론 이 이야기가 끝날 때, 사십육 장 이야기가 끝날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가는 것이 옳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하지만요, 하나님이 그래도 한번 하나님의 뜻을 묻고 가고자 하는 이 야곱의 모습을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여러분, 야곱이 원래 그렇게 잘 멈춰서는 인물이 아니에요. 멈춰서도 잘못된 곳에서 멈춰섰습니다. 어디서 멈춰섭니까? 세겜 땅 이런 데서 멈춰서가지고 거기서 디나 사건이 일어나고. 여러분, 그런데 이 지금 야곱의 모습은 하나님이 약속을 하신 그 땅이 어딘지 분명히 알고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 속에서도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보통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시잖아요. 그 뒤에 나오는 내용이 두려워하고 있는 내용을 이야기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뭐라고 하십니까? 사십육 장 삼 절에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연달아 주신 그 약속 반드시 이루어진다. 네가 이집트로 가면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벗어나서 그 약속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약속이 그 땅에서 이루어지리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 무엇입니까? 내가 너와 함께 이집트로 갈 것이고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다. 이 약속의 땅으로 다시 올 거야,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야곱의 마음속에 있었던 두려움이 뭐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못 지킬까 봐, 이 약속의 땅에서 이탈하게 될까 봐, 그것이 가장 두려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야곱이 오랜 세월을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 struggle 하면서 자신의 육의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과 씨름하는 인생을 살았는데요, 지금 이 시점에 보니까요, 그의 모든 영혼의 중심이 하나님께 굴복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삶의 모든 기치와 목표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것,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머무는 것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는 이집트에 가는 것이 맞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그 옛날 아버지 이삭의 때를 기억하면서 브엘세바에 한번 스탑할 수 있는 이 야곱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겠느냐라는 거예요. 그 마음의 중심 때문에, 그리고 멈추어 설 수 있는 그 순종 때문에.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부지런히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왜 말씀 안 하시겠어요? 그런데요, 결정적인 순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기 쉬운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가장 중요한 때입니다. 우리 다 말씀 보고 우리 다 주일 예배 드립니다. 근데 언제 말씀에 순종하기 어렵습니까? 내 소원이 너무나 강할 때입니다. 지금 바로 야곱이 그럴 때예요. 죽었다가 살아나는 아들을 보겠다는데 눈이 뒤집혀서 그냥 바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신앙인의 위대함이 어디서 가름나느냐? 그럴 때 멈춰설 수 있는 사람이 위대한 사람입니다. 뭐 평안할 때, 그럴 때 다 멈춰설 수 있죠. 내 소원이 불같이 일어나고 그것에 대한 고집과 내 집념과 아집이 일어날 때 그것에 충돌해서 브레이크를 잡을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신앙을 인정해 주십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야곱의 위대함은 바로 멈춰서야 될 때 멈춰설 수 있는 순종의 능력입니다. 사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 있으면 어때요? 저질러 놓고 나중에 이야기하려고 하기 쉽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가 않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지런히 성령을 통해 음성을 주시는데요. 그러니까 일단 거기서 외면하는 게 편한 거예요. 내 소원이 너무 강하니까. 일단 내 소원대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나중에 하나님께, 하나님 언제 말씀하셨어요? 그것은 내 선택이지 하나님 선택 아닙니다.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 들어온, 들려오는데 내 소원이 너무나 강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작게 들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증폭기를 사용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성경을 펴야 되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안에 담겨있는 성령의 감동이 내 안에서 지금 이 순간 오늘날 말씀하시는 성령의 음성을 더 크게 들리도록 하는 머물러 섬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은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제단을 펼쳐놓고 예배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가 다른 게 아니에요. 멈추어 서서 묻는 곳이 바로 예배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산제사라고 그랬잖아요. 거룩한 산제사가 무엇입니까? 네가 살아있지만 제사로 드려진 것처럼 죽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너의 소원과 너의 듣고자 하는 그 어떤 욕망이 너무나 강하지만 그것에 대해 죽어라. 그러면 살아나리라. 그러면 산제사가 되리라.
여러분, 말씀을 맺으면서 정리하겠습니다. 예배가 무엇입니까? 지금 야곱의 삶에서 드러나는 위대함이 무엇입니까? 두 가지입니다. 딱 두 가지입니다. 기억해라, 멈춰서라. 기억하기 위해 멈춰서라, 멈춰서서 기억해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하시고요, 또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떻게든 다스려 보려고 이 자리에 나온 하나님의 성도들을 너무 귀히 여기십니다. 우리가 이 새벽 예배 왜 나옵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 뜻대로 그냥 폭주 기관차처럼 살면 되잖아요. 멈추지 않으면 되잖아요. 이곳에서 한번 멈춰 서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내가 내 마음속에 놓치기 쉬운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묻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브레이크 없는 페라리를 타고 다니시겠습니까? 아니면 브레이크가 있어도 고물차를 타시겠습니까? 여러분, 브레이크 없는 페라리는 생명을 앗아갑니다. 우리가 멈춰설 줄 모르면요, 신앙인으로서는 철저하게 영적으로 파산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다시 기억나게 하실 만한 일들이 무엇인지 생각하시고, 이미 내 양심을 이렇게 저런 방법으로 이런 방법으로 저런 방법으로 하나님이 건드리고 계신데 그것을 부인하고 외면하고 있었다면 그곳으로 다시 직면하기 원하고 다시 한번 멈춰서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수년의 세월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온 야곱의 영적인 내공을 살펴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욕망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하나님, 하나님의 뜻에 비추어서 분별하려 하고, 하나님 정말 지난 정말 십, 수십 년의 세월이 흘러간 일도 기억해내는 그 야곱과 같이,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한 가지의 말씀이라고 하면 그것을 놓치지 않기 위해 애쓰는 우리의 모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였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